음, 눈가 보톡스의 경우에는 눈 옆에 눈 가주름, 그 다음에 눈 밑에 옅은 주름들을 조금 더 완화하기 위해서 시술을 주로 하게 되는데, 눈가 주름은 보통 요 눈 외안각을 기준으로 해서 방사형으로 뻗어나가는 주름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눈에서 약간 일 센티미터 이상 떨어진 요 구역에 시술을 하게 되고요. 음. 너무 눈 안쪽으로 가면 눈을 떴다 감았다 할 때 쓰는 근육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 정도를 띄게 되고요. 그래서 요 옅은 실주름들을 보통 치료하기 위해서 하고요. 눈 밑에 주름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서 어느 정도 간격을 띄운 다음에 골고루 조금씩 시술을 하게 돼서 옅은 주름들을 피는 걸 목적으로 합니다. 그런데 필러 희석, 음, 보톡스의 희석 용량에 따라서 영향을 주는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눈을 떴다 감았다 하는 주름, 근육에도 보톡스가 영향을 주게 되어서, 어, 이렇게 웃거나 울거나 할 때 표정이 어색해지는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어, 보톡스가 필요 이상으로, 어, 효과를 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미리 환자분들한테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음을 설명을 해드리고, 어, 그 효과가 사라질 때까지 조금만 참아주십사 어, 라고 설명을 드리면 조금 더 환자분들이, 어, 겁을 먹지 않을 수 있습니다.